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뼈통령입니다. 자, 오늘 옆에서 누가 눌러주면 참 고맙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는 상황이 많죠. 그리고 옆에 분이 주무시면 사실 깨우지 못하고 자기 혼자 계속 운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놓이겠죠. 오늘의 주제는 그래서 목이 운전할 때, 장시간 운전으로 인해서 목이 아플 때 어떻게 할 거냐, 대처 요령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통은 차에 시트에 앉는데 우리가 이런 차의 시트에 처음에 앉을 때부터 세팅값이 되게 중요하죠. 세팅값은 등받이를 최대한 세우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세워서 될 수 있으면은 이 뒤에 머리 뒤에 헤드레스트가 닿았을 때 머리 뒷면에 살짝 뒤로 미는 느낌으로 운전을 하면서 살짝 미는 느낌으로 똑바로 편 상태로 가시는 게 가장 좋은데, 그게 처음에는 인식을 못하고 그냥 가다가 보면 목이 불편해지기 시작하죠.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이 들 거예요. 첫 번째로 가장 쉬운 방법은 옆에 있는 우리 옆에 분이 앉아있는 의자에 헤드레스트 뒷면을 잡고서 가면서 운전하면서 스트레칭을 하는 거죠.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시간 날 때마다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러면 오른쪽만, 운전자니까 오른쪽 면만 계속 스트레칭을 하게 되겠죠. 왼쪽 같은 경우에 힘드니까 헤드레스트 뒷부분을 잡고서 앞쪽으로 몸을 밀면서 잡아당기면 왼쪽 부분도 어느 정도 스트레칭을 할 수 있어요. 스트레칭을 하는 목적은 장시간 앉아 있으니까 근육을 쓰고 긴장하는데 혈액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거의 다리만 움직인단 말이에요. 발만 움직여서 이제 브레이크 밟고 악셀 밟기 때문에 상체의 움직임이 핸들 조작만 일어나요. 이쪽 위로 올라가는 혈액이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어느 정도 혈액을 순환시키기 위해서 스트레칭 동작을 알려드린 거고요. 자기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두 번째 동작이에요. 두 번째는 자기 스스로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계속 해야 되니까, 만약에 시간이 잠깐 서 있거나 그러면 다행이지만 계속 운전 중이잖아요. 오른손으로 왼쪽 목을 감아서 왼쪽 목 뒷면 부분을 여기를 잡아서 반대를 휘 감은 상태에서 앞을 잘 주시하면서 앞쪽으로 살짝 약간 앞을 보면서 스트레칭을 하면서 손으로 근육을 누르는 거죠. 손으로 누르면서 뒷목 부분을, 여기 부분을 근육이 이렇게 바뀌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잡고 자기가 동작을 일으키면서 같이 손으로 잡아다니면서 눌러주게 됩니다. 이렇게 양쪽 목 뒷부분을 계속적으로 밑에서 윗방향 그리고 바깥쪽에서 안방향으로 손을 잡아다니면서 근육이 머리 방향이 같이 움직이면 혈액의 공급이 훨씬 쉬워져요. 세 번째 방법은 아주 쉬운데 손가락으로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두 개가 좁혀진 상태에서 멀어지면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피부를 일단 할 수 있는 방법은 제일 쉬운 게 피부를 끄집어서 벌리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피부를 벌립니다. 이 피부를 벌리는 동작만 해도 피가 많이 돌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그리고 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 자극에 의해서 훨씬 더 많이 부드러워져요. 이런 동작에 의해서 펴는 방법이 있고, 이제 네 번째 방법은 어깨 부분인데 운전을 계속 해야 되니까 이렇게 어깨를 계속적으로 시간 날 때마다 방향이 앞에서 위로 올렸다 뒷방향으로, 앞에서 앞으로 갔다가 위로 올렸다 뒷방향으로, 이렇게 롤이 거꾸로 회전한다는 생각으로 회전해서 30회 정도 하고 쉬었다가 다시 또 30회 정도 하고, 운전대는 계속 잡고 있어야 되니까 잡고서도 여러분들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가능하기 때문에 그 동작을 해주시고, 그리고 핸들을 살짝 잡아다닌다는 느낌으로 등을 쪼아요. 등을 쪼아서 모으는 연습을 합니다. 모았다 풀었다, 모았다 풀었다, 모았다 풀었다, 이렇게 동작을 하시면서 근육을 어느 정도 사용을 하고, 너무 오랫동안 운전을 하면 혈액 공급이 되지 않고 근육이 딱딱하기 때문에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점점 점점 피로가 누적돼서 1시간, 2시간 지날 때마다 정말 이건 어떻게 할 수 없겠구나 싶을 정도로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운행을 하셨으면 쉬었다가 가셔야 되겠죠. 휴게소에 잠깐 들려서, 내가 그럼 휴게소에서 어떻게 잠깐만에 화장실만 들리고 아니면 뭐 먹을 걸 먹고 하고 다시 운행을 시작해야 되는데, 그 기간 동안 잠깐 동안 뭘 할 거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잠깐 동안 혹시 매달릴 수 있거나 누를 수 있는 뭐가, 잡아다닐 수 있는 뭐가가 있으면 잡아서 밑방향으로 몸을 수그리면서 안녕하세요 인사하듯이 엉덩이는 뒤로 빼면서 체중을 실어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그리고 같이 가신 분이 시간이 된다면 이제 운전석에 앉기 바로 직전에 지금 제가 누른 부위 있죠? 여기 부분을 눌러달라고 하세요. 양쪽을 누르면, 꽉 눌러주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운전을 계속 하다 보면 허리와 목이 다 아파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흉골이라고 하는 뼈가 있어요. 뼈의 정중앙 말고 바깥쪽을 밑에서부터 윗방향으로 누르면서 갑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가슴 근육이 천천히 늘어나면서 이 가슴 근육이 늘어난 거에 의해서 목 뒷부분까지 혈액이 공급이 훨씬 쉬워져요. 그래서 장시간 운전할 수 있는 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휴가를 잘 다녀오시고 안전운전이 제일 중요하죠. 잠깐씩 쉬어가는 자세를 갖고 마음의 여유를 갖고 너무 빨리빨리 최대한 짧은 시간에 가야 돼 이런 거보다는 천천히 막히더라도 짜증 부리지 말고 천천히 안전운행 하시길 바랍니다. 휴가 잘 보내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